중고 주방 집기 와서 살 때 주의할 점들이 좀 있죠. 아, 감지기, 여기 온도 감지기.
요 안에 감지, 거기 자주 닦아줘야 돼.
거기에 자꾸 뭐가 끼면 고장난다는 거죠?
그렇지.
안녕하세요, 민쿡입니다. 아, 오늘 그 생선구이집 오픈 때문에 주방 집기 회사에 왔거든요. 날씨 엄청 더워 지금. 와, 땀이 막 이렇게 줄줄 막 나. 제가 여기 한 이 형님하고 거래한 지가 한 12년 됐어요. 여기 보시면 일산 성석동에는 화인종합주방이라는 그 중고 주방 집기 하시는 곳인데, 저하고 이제 일도 많이 하셨고, 제 여기 집기가 엄청 많은데 한 반이 내 걸 아마 내가 폐업해가지고 갖다 놓고. 네, 농담입니다. 저 필요한 것 좀 체크하고 또 새 거 필요한 건 또 형님한테 말씀드리려고 여기까지 왔어요. 성석동의 화인종합주방 대표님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형님 저하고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뭐 전문가죠. 저도 형님한테 많이 배웠어요. 옛날에 형님하고 잠깐 사업 같이 하려다가 돈 날렸어요 그때. 그죠 형님? 이제 집기 한번 좀 뭐가 있나 보겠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쭉 이렇게 많이 있는데 사실 냉장고는 연식이 짧은 거 아니면은 저는 중고 안 쓰거든요. 근데 형님이 뭐 좋은 거 골라 주시겠죠? 이런 냄비도 이거 옛날에 쓰던 거 제 거고, 이 밥그릇도 제 거예요. 옛날에 쓰던 거. 중고 주방 집기 와서 살 때 주의할 점들이 좀 있죠. 그래서 제가 여기 한두식 형님입니다. 중고 주방 집기 살 때 주의할 점을 좀 들어볼게요. 중고 주방 집기 살 때 주의할 점 같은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중고 주방기기는 연식이 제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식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아, 연식이.
연식이.
그 연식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연식이 이제 제일 정확한 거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앞에 전벼 봐도 이제 아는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보면은 전선, 위에 전선에 날짜가 써 있, 연도가 써 있기 때문에 연도가 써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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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선에 연도가 써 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전선이 냉장고보다 뭐 안 꽂았고 새로 가격도 있는데 그걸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아, 냉장고에 전선을 보면 알 수 있다. 전선을 말하는 게 근데 전체 다 갈 수는 없잖아요. 전선이라는 게 그 작은 전선들도 다 말하는 거죠?
코드선 자체를 새 거로 파니까 선 바꾸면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알 수밖에 없는 거면 냉장고 한 3년 쓴 건데 선이 뭐 새 거가 들어가 있어.
네. 아, 그럼 새 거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네. 새 거야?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거지, 그건. 뭐 아닌 거지, 그건.
아, 바꾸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중고 쓸 때 잘 봐야 돼요. 연식이 오래되거나 이렇게 안에 이건 많이 우그러 먹은 게 아니고 이런 데 폭 패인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여기 폭 패이면 거기 배관이 손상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냉장고 LG 별로야. 형님 냉장고 LG 별로죠?
안 좋아요? 예, 떠요? 아, 그 냉장고 스탠하고 안쪽에 있는 배관하고 뜬다고? 중고 냉장고 고를 때 그러면 뭘 또 봐야 돼?
외관도 봐야 되고 기계 자체 위에 손을 대는 건지 안 된 건지를 보는 거야.
외관이요? 예. 45박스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
뭘 갈았는지 안 갈았는지.
그렇지. 근데 뭐 제일 좋은 건 2, 3년짜리 사는 게 최고 좋지. 그건 손 볼 것도 없고.
중식당에 쓰던 것도 별로 안 좋죠.
중고 취급을 아예 안 해.
자, 중식당에 나온 건 제가 예전에 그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아예 갖고 오지도 않아 그냥.
중식당이나 그 볶음집에서 쓰던 냉장고는 안 가져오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기름때가 너무 껴가지고 세척이 안 되니까 안 가져오시더라고요. 냉장고가 주로 주방 집기는 핵심이잖아요. 그죠? 거의 다 냉장고.
그게 냉장고의 핵심이지.
네. 그 이제 식기세척기 같은 건 어때요?
세척기 같은 거는 큰 문제는 없는데 제일 나가는 게 이제 수위 센서.
네.
맨 꼭대기 문 열면은 물 차는 수위 센서가 뭐 찌꺼기가 묻거나 그러면 자꾸만 이렇게 고장원이 되기 때문에
스윙 센서가, 스윙 센서가 뭐죠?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척기 열면 뚜껑 열면은 망이 있어. 망을 뚜껑 열면 망 뚜껑 열면은 그 위에
한번 좀 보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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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이 망을 들면은 이 안에
예. 아, 감지기, 여기 온도 감지기.
감지 거기 닦아줘요.
거기에 자꾸 뭐가 끼면 고장 난다는 거죠?
그렇지. 안 되는 거야. 그거는
근데 그 감지기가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그러잖아요.
하수위, 중수위, 고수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아, 세 가지가 있어요?
디핑되는 통을 뜯으면 그 안에 하단, 중단, 상단이 있는 거야.
그 중에 센서가 뭐가 끼거나 그러면 이제 감지를 못하니까 고장났다고 느끼지만 전화해서 오면 닦아주면 된다.
그런 거지. 하수위 맨 밑바닥에 있는 거는 안에 코일이 깔려 있어서 코일에서 뭘 데펴주는 역할을 하는데 데펴주는 역할에서 그 센서가 나가면은 데펴주지 못하기 때문에 센서가 타버리는 거지.
예. 예. 아.
타서 이 전체를 히터 전체를 바꿔야 되는 원인이지.
아, 그 센서 하나 때문에. 그럼 예를 들어서 그 식기세척기 쓰다 보면 이런 현상 많이 일어나요. 막 물이 계속 넘쳐.
그건 이제 그 위에 수위 센서 맨 꼭대기 물통 세척 찼는데 물이 딱 들어가면은 딱 막 묻으면은 딱 서야 되는데 안 쓸 때는 그 안에 솔 밸브라는 게 있어.
아, 물이 다 찼다. 그 센서가. 어, 어, 예, 어,
솔 밸브가 나간 거야.
아, 어, 예,
솔 밸브가 나가면 작동가 나가는 거고, 만약에 여길 거기 그 앞에 수위 센서를 물때가 끼지 않게끔 닦아주는데 닦아주지 않고 쓰다 보면은 그런 경우 현상이 있어.
예, 음, 음,
그래서 그걸 닦아주는데 물이 차다가 물이 닿아서 센서에 닿아서 스톱되면 정상인 거고, 그래도 계속 물이 흘러나오면은 수위 솔 밸브가 나간 거지.
음, 음, 음. 그럼 솔밸브 문제. 솔밸브가 나간 거나. 솔밸브 나가면 보통 얼마씩 받아요? 네.
보통 뭐 5만 원도 받는 데가 있고 아니면 7, 8만 원, 10만 원 받는 데도 있고 막 보통 뭐 7, 8만 원은 기본이고.
아, 형님은 얼마 부르세요?
나는 그냥 솔밸브는 한 6개월은 무상이니까 그냥 해주지.
아, 6개월에 무상. 아, 화인 종합 주방입니다. 6개월 무상. 6개월 꼭 해주셔야 돼요.
아예 다 해줍니다.
예.
<laughs>
식기세척기 중에 제일 고장 덜 나고 괜찮은 게 어떤 거예요?
고장 덜 나고 안 나고는 다 똑같아. 다 뭐 비싸게 받는 건 돌핀 비싸게 받고 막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은 안에 부품은 똑같아. 다 똑같은 건데, 원리가 그렇지.
원리가 똑같으니까 부품이 똑같다.
그 메이커에 따라서 가격을 더 올리는 것 뿐이지.
예. 아, 근데 그 고장이 덜 나는 식기세척기 있잖아요.
헹굼 펌프, 세척 펌프 다 똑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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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지 좋은 거는 비싼 거는 스탠판이 좀 두껍잖아.
예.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두꺼우니까 물속에 덜 나는 거지. 덜 시끄럽다는 거지.
예, 맞아. 이게 싼 식기세척기 써보니까 시끄럽더라고요. 물 때리는 소리 시끄러워가지고.
근데 좀 약간 좀 비싼 거는 물 때리는 소리가 조용하다.
좀 덜 나지.
좀 덜 난다. 우리 또 야끼바도 많이 쓰잖아요. 야끼바 살 때 주의할 점 있어요?
약불 살 때는 이제 밑에 세라믹 불 나오는 밑바닥 천장 위에 세라믹을 봐야 되는 거야.
아, 불을 이렇게 때려주는 거, 천장 위에 있는 거. 야끼바라는 게 생선 굽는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여기 야끼바가 여기 있는데. 네.
요게 안 좋구나, 뭐 기름때가 많이 묻거나 아니면 이게 헐어서 조금씩 깨지는 게 있어요.
응. 아, 여기 있는 여기 세라믹.
그러면 안 돼. 화재 위험이 있는 거예요.
제일 많이 고장 나는 게 뭐예요? 야끼바에 제일 많이 고장 나는 거?
약기방 던지기 할 때 물 전기 스타트를 땅 키면은 옆에 불이 던져서 위로 쭉 던져주는 거야.
네. 맞아요. 쭉 가죠. 따라가죠.
그럼 불이 붙는데 던진다 짜 막힌다는 거지.
예. 예. 아, 던지는 데가.
쓰는 사람이 깔끔하게 써야 되는데 그 취급을 잘 해야 되는데 취급 못해서 그런 거야.
예. 예.
그러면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 보이거든.
거기를 취급을 어떻게 해요? 응.
그 구멍을 이렇게 뚫는 게 있어.
응.
그걸 한 번씩 뚫어줘야 되는 거야.
구멍 뚫어준 데는 어디 있어?
던지는 쪽에 여기 구멍, 여기 있겠지? 요 구멍 세 개. 요 구멍, 요 뚜껑, 요 뚜껑, 요걸 여기 앞에를 뜯으면은 구멍이 보여.
거기 구멍.
요 불이 이렇게 던져주는 거야. 하나 하나씩 이렇게.
가스불이 거기서 나오는 거구나.
그렇지. 던져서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꺼지는 거지.
전기로 하는 구이기하고 이 가스로 하는 구이기하고 어떤 게 더 좋아요? 그러면?
맛있기는 가스가 더 맛있지. 열이 나오는 양이 토 비슷한데 전기는 아무래도 열량이 퍼지기 때문에 온도차가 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지.
네. 네. 아, 그래요? 튀김기는 어느 회사 게 제일 쓰기 좋아요? 써보면?
뭐 튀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린나이 거를 많이 선호를 하지.
많이 쓰죠? 네, 튀김기 린나이 많이 쓰죠?
린나이 많이 쓰지.
근데 그 린나이 쓰다 보면은 저는 이런 경우가 많았어요. 거기 그 앞에 계기판에 뭐라고 뜨냐면 F11? 그것 때문에 왜 그런 거예요?
F11이 뜨면은 가스가 공급이 안 된다는 뜻이야.
네. 그죠? 그거 막 밸브 막 손으로 하면 또 나올 때 있잖아요.
나오지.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고장났다고 사람 부르면 안 되잖아.
그렇지.
여러분들 제가 많이 써봤는데요. 그 린나이 가스 이게 튀김기 보면은 갑자기 여기 F11이라고 뜰 때가 있어요. 요 계기판에. 그게 고장난 게 아니고 가스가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가스가. 그러면은 밸브를 안 잠궜던가 아니면 메인 밸브를 잠궜던가. 괜히 저기 뭐야 전화해가지고 AS 부르지 마시고요.
중간 밸브를 열었다 잠갔다 이렇게 하면은 두세 번만 이렇게 하면은 다시 켜져.
네. 다시 켤 때가 있다는 거죠.
켜져.
원래 이번에 제가 가져갈 게 뭐냐면은 구입하는 게 야끼바, 그다음에 옆에 있는 저 600 튀김기, 그다음에 여기 서랍냉장고. 저는 서랍냉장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즉석 조리할 때 서랍냉장고 굉장히 용이해요. 그 웬만하면 불판 밑에 서랍냉장고 넣어주는데, 근데 문제 뭐냐면 이게 비싸. 왜냐면 꺾는 부분도 많고 용접 부분이 많아서 비싸고, 이게 실행이 또 두꺼워요. 자유도 쏟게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50인용 밥솥도 필요하고요. 냉장고가 필요한데 연식 안 된 거 있으면 가져가고 아니면 그냥 새로 사야 돼요. 요즘에 폐업이 많아가지고 집기가 엄청 늘었어요. 폐업이 많은데 문제는 나가는 것도 없다. 그랜드 우성 식기세척기 여기 괜찮아요. 이게 스탠드 약간 두꺼운 편이고, 근데 막 그 중국산이라든가 막 아무 데서나 만든 그 식기세척기 있거든요. 그냥 깨끗하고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 스텐이 얇으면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웬만하면 스텐이 두꺼운 걸 사시는 게 좋아요. 1, 20만 원 차이니까 식기세척기 좀 좋은 거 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까치 선반이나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중고 쓰셔도 돼요. 근데 스텐 가격이 올라가지고 중고나 이거나 가격이 큰 차이가 없어 요즘에. 그러니까 결국엔 새 거 쓰시라고. <laughs> 중고 매장에 오면요, 물건 사면서 깎지 말고 뭘 더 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후라이팬이라도 하나 더 달라고 하세요. 고양시 쪽에 계신 분들은 화인종합주방 사장님 물건 쓰시고, 여기 옆에 또 다른 집도 있으니까 가격 알아보시고, 사람이 좋으시니까 거래 단골들이 많아요. 오래 하셔가지고. 아, 이 커피 머신 내 거였거든 이거. 이게 커피를 했었어요, 다시마에서. 근데 손님들이 별로 안 좋아해. 디저트에 대해서 감이 별로 없어. 그래서 그냥 이쪽에 그냥 형님 줬어요, 그냥 쓰시라고. 형님 체험장도 같이 하시거든요. 거기서 쓴다고 하는데 안 쓰시네. 하여튼 뭐 여기 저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면 뭐 좀 주세요. 뭐라도 가격도 할인해 주시고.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오늘 진짜 엄청 덥네요. 주방 집기 와서 봤는데요. 생선구이집 저희 집에서 그 나온 그 중고 주방 집기들이 다 일로 왔거든요. 근데 제 형님 말씀이 너무 더럽게 써가지고 거의 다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작업대 빼놓고 뭐 야끼바 같은 건 못 쓴다고. 주방에서 그 집기를 사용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청소를 해야 돼요. 근데 청소할 시간을 또 줘야 돼요. 청소 시간도 안 주고 청소 자주 하라고 말하면 직원들은 안 해요. 그래서 청소 시간을 딱 정해가지고 일주일에 뭐 하루라도 청소를 깨끗하게 할 시간이 좀 필요하고, 비가 오는 날 이런 날들은 알바들 일찍 들여보내지 마시고 청소를 좀 시키세요. 청소를 너무 더럽게 쓰지 마시고. 자, 오늘 그 중고주방 집기 와서 잠깐 또 이렇게 유튜브 하나 찍었는데요. 빨리 송출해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덥다 진짜.